점주님 지금 한지 2년 되셨다. 방문자 리뷰랑 블로그 리뷰 몇 개 있냐. 점주님 봐라, 양심이 있으면. 아, 대표님은 그렇게 말할 자격이 없다. 제가 그랬거든요.
네.
안 되시는 분들의 공통점은 이제 제일 큰 거는 그거죠. 제일 큰 거는 일단 안 해요. 일을 진짜 안 하세요.
네.
그러니까 정말로 저는 열심히만 해도 상위 10%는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주의예요.
네.
정말 내 일에 미쳐서 열심히만 해도. 근데 이게 저희가 뭐 가맹점이 100개라 칠게요. 그럼 여기 하위 20%에 계신 분들은 나머지 80%보다 안 하니까 하위 20%가 되는 거지. 뭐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이거는. 일단 안 해요.
음.
알려줘도 안 해. 하라고 해도 안 해. 거기서 엄청 답답하죠. 그런데 본인이 열심히 한다 생각해요.
음.
제가 옛날에 점주님을 한번 만났는데 우리 가맹점 중에 매출 꼴찌예요. 그 점주님이.
네.
항상 꼴찌예요.
네.
점주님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하, 장사 안 돼서 죽겠다는 거야. 왜 이렇게 장사 안 되는지 모르겠대. 아니, 점주님 안 하니까 안 되죠. 점주님 제일 맨날 일찍 문 닫고 나가시고, 점주님 지금 한지 2년 되셨다. 방문자 리뷰랑 블로그 리뷰 몇 개 있냐. 점주님 봐라, 양심이 있으면. 아니, 대표님은 그렇게 말할 자격이 없다. 제가 그랬거든요.
네.
아니, 왜냐면 2년 동안 하는 사람이 방문자 리뷰가 50개도 없다라는 거는 일 안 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네요.
옆 가게에서는 한 달에 50개, 100개가 탄생하고 있는데 2년째 뭐 50개도 안 만든 사람이 아, 장사 안 돼서 죽겠어요. 저 왜 이렇게 안 될까요?
음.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거 나랑 장난치자는 거밖에 안 되거든요.
네, 네.
예, 기본적으로 안 하세요.
그죠. 음.
그게 제일 커요. 그 다음에 당연히 활동량이 적으니까 당연히 뭘 배우려고도 안 하죠.
네.
이게 안 되면 뭘 배워서 내가 이거 해결책을 찾아야 되는데 그걸 안 해요.
음.
그냥 한탄하고 소주 먹고 뭐 TV 보고 그러다 뭐 여행 다니고 뭐 놀 거 놀고 PC방도 가야 되고 뭐 안 하는 게 제일 크고, 아까도 그거 말씀하셨지만 마케팅 얘기도 나와서 이야기를 하지만 지금 마케팅이 어렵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많아요. 마케팅이 어렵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많은데 생각을 조금만 바꾸면 되는 게, 이게 우리가 SNS를 내가 하잖아요.
음, 음.
만약 SNS를 하시면 SNS에서 남의 거 볼 거란 말이죠.
네, 네.
남의 것도 보고 요새는 이제 짧은 숏폼 영상이 엄청 유행이잖아요. 숏폼도 막 이렇게 손가락으로 넘기고 계실 텐데 그거 보면서 이거 재밌네? 웃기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걸 보면서 이걸 내일에는 어떻게 적용해볼까 생각하고, 아, 도저히 답이 안 나와. 그러면 저는 그럼 캡처를 해놔요.
아.
캡처를 해놓고 나중에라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네.
그러고 또 넘기면서 보면서 요거 재밌네? 어떻게 나한테 해보지? 제가 오늘도 지금 오늘 진짜 점심 먹으면서 했던 얘기인데 어제 영상 찍어서 올린 게 지금 한 60만 회 정도 나왔더라고요. 숏폼에서 그냥 족발 들고 찍은 게 있는데 아까 59만 회 나와가지고 와, 이게 왜 이렇게 잘 나왔지?
네. 아. 네.
신기하다. 그냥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사람들이 반응이 너무 좋아요.
네.
근데 그게 제가 막 똑똑해서 제 자체적으로 아이디어를 내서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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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 업을. 그래서 말투도 그분 말투 따라한 거고, 말투도 그분이 뭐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아.
뭐 이렇게 해서 좀 약간 저도 그냥 족발 들고 안녕하십니까? 뭐 그냥 따라한 거거든요. 그냥 비슷하게.
네.
그래서 60만 명은 이제 완미족발을 본 거예요. 어쨌든 너무 간단한 마케팅이었거든요.
그러네요, 진짜.
정말 그냥 족발 상 들고 찍는데 한 2분? 한 2분 걸렸고 편집하는데 뭐 한 5분?
7분 걸렸네요.
네, 근데 이게 파급력은 거기에서 엄청 폭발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내 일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서 그래요.
아.
이게 재밌네, 웃기네, 그냥 이렇게 자꾸 시간을 허비하면 그럼 답이 없죠. 아, 마케팅이 어렵지 않은 게, 그래도 남들 거 보면서 계속 내 것만 생각하면은 그거는 길이 무조건 열리죠.
음.
근데 보통 그렇게 안 하시죠?
그쵸. 진짜 안 하십니다.
그냥 재밌네로 끝나니까. 재밌네, 웃기네. 아무거나 보더라도 누구랑 얘기를 하더라도 이게 내 사업이랑 어떻게 연관될지 그 생각은 계속 해야죠. 그렇게 하려면 어쨌든 내 일에 미쳐야 되는 거고, 그리고 내 일에 미치려면 저는 가장 좋은 건 다른 걸 안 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다른 걸 안 한다.
저는 그렇게 큰 케이스여서,
뭐 예를 들면 뭘 안 한다.
저는 이제 여행이랑 뭐 몇 가지 지금은 취미가 있는데, 제가 신용불량자 되고 그 후로 취미를 가져본 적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제일 좋아했던 게 스타크래프트랑 당구 치는 걸 정말 좋아했었거든요.
아, 네.
당구를 너무 사랑했던 사람인데 이제 신용불량자 되고 당구 끊고 게임 끊고, 그 다음에 이제 아프리카 TV, 그때 아프리카 TV 끊고 술 끊고 다 끊었죠.
네, 네. 아, 네.
여행도 최근에는 엄청 다니지만 정말 몇 년 동안 와이프랑 여행 한번 가보셨고 신혼여행도 안 갔어요, 저희는. 네, 신혼여행도 안 가고 그냥 이랬어요. 네.
아, 결혼식도 실제로는 못 올리셨다가 나중에 올리신 거죠?
결혼식도 뒤늦게 그냥 혼인신고만 하고 애가 생겨가지고 그냥 살다가 뒤늦게 했죠.
네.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와이프도 오빠 왜 우린 남들처럼 여행도 안 가고 뭐 그렇게 해? 투자했지만 맨날 그랬거든요. 조금만 기다려라. 우리 정말로 나중에는 내가 진짜 이거 다 보상해 줄 테니까 너 믿고 한번 기다려봐라.
음, 음,
오랜 기다려달라 얘기 안 한다. 몇 년 안에 내가 이만큼 이뤄낸다 했었거든요. 뭘 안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신경 쓸 게 많아지면 일에 집중할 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 핸드폰은 정말 시간과 공간의 방이라고 옛날에 드래곤볼에 나오는, 예, 정말, 저도 옛날에 아프리카 TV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책을 쓰셨잖아요. 네.
아프리카 TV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거기 가면 자극적인 요소가 너무 많으니까 이게 몇 시간이 금방, 금방 가는 거예요.
월,
근데 시간만 허비한 게 아니라 그냥 여기에 빠져들어가게 되면 당연히 내 일에 집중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네, 맞아요. 그쵸, 그죠, 그죠.
뭘 하면. 예.
근데 원래 유튜브 이런 것도 싹 거의 끊으셨다가 사업하려고 좀 일부러 보셨다 이런 내용도 책에 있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도 유튜브 잘 안 봐요, 저는.
아, 그러세요?
실제로 그 뉴스 빼고는 저는 뭐 이렇게 엄청 유행하는 숏폼 예능이나 코미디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안 봐요, 저는.
네, 네. 그래도 약간 내 사업에 적용할 거는 또,
그러니까 그렇게 찾으려고 보는 거 이외에는 저는 지금도 조금 약간 핸드폰 멀리 하자는 주의예요.
네.
이게 봐도 일 때문에 보지 막 제가 막 이걸 막 즐기면서, 저는 뭐 남의 일상에 관심 없거든요.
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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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저는 남의 인스타 보면서 남의 일상을 <laughs> 굳이, 예, 관심 없어 하니까 지금도 일 빼고는 웬만한 건 안 하려고 해요.
음, 맞아. 와, 그럼 아니, 그러니까 사실 일이 취미이자 삶이자 뭐 그런 거네요.
예, 그렇게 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